Can't go back to the beginning. Can't control what tomorrow will bring. But I know here in the middle is a place where you promised to be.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As I walk now through the valley, let your love rise above every fear. Like the sun shaping the shadow, in my weakness your glory appears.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I'm not enough unless you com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Cause all I want is all you are. Will you meet me here again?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Not for a minute was I fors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Oh, the Lord is in this place. Come, Holy Spirit, dry bones awaken. The Lord is in this place. The Lord is in this place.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우리 10월 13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환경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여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4장입니다. 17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4장 17절에서 27절 말씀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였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겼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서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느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역대하 24장 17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는 자들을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인정함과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근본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오늘 이 왕 요아스라고 하는 이 사람도 정말 하나님의 철저한 은혜로 이 왕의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특히나 그의 생명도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게 되어졌던 인물이죠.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신의 아들들을 다 죽일 때 그때 이 요아스는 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요아스는 구출되어졌던 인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명할 수 없었던 인물이죠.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 그럴 때에 자격이 없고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을 수도 없는 자가 보통은 그 은혜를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자격이 있는 자가 받는다, 그거는 은혜라고 말하지 않고 삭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그를 사랑했다, 하나님이 그를 보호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분명 보호받고 분명 무엇인가를 받을 때는 참 좋지만 인간이라는 존재가 자신의 자유의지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참 놀라운 일이고 신기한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자신이 원하는 길로 선택해서 걸어가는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때로는 밀어낼 수도 있어요. 아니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열매, 결과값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올바르게 따라가지 않았던 자. 오늘 이 요아스가 바로 그러한 인물 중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구출도 받고 왕의 자리도 올라갔으나 그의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이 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바로 여호야다라는 사람이 죽은 후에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요아스를 유혹합니다. 여호야다는 누굽니까? 바로 이 요아스가 왕의 자리로 올라갈 때까지 그 옆에서 그를 도와주고 그를 기르고 그에게 양육했던 제사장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죽습니다. 그러자마자 바로 요아스에게 그 주변에 있었던 내신들이 찾아가서 자신들이 섬기는 신을 좀 섬기면 안 되겠느냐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을 영적 간음이라고 말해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의 우상을 섬겨달라고 간청합니다. 그것이 바로 17절과 18절에 나오는 부분이죠. 18절에 보니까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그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요아스의 신앙은 아주 관계 의존적 신앙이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을 따르는 경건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 즉 이 여호야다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 여러분, 여호야다가 없어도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호야다가 있건 말건 하나님을 따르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척하거나 교회를 다녀주거나 성경을 읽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1대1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경을 묵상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사라지자 그의 신앙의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믿지 않는 신앙은 결국 이렇게 상황에 따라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이 있죠. 나 누군가 다니니까, 내 친한 누가 다니니까 교회 다니다가 그 친한 누가 사라지면 교회를 안 다니는. 그러니까 교회를 안 다닌다는 것은 결국 믿음의 신앙의 뿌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를 안 믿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안 믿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기준에 맞게 살아가는 사람들, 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바로 관계 의존형 신앙이라고 좀 부르고 싶습니다. 신앙의 기준이 사람일 때 그 사람이 사라지면 믿음도 사라지는 것처럼. 여러분, 한 나무꾼이 큰 나무에 기대어 쉬었습니다. 처음엔 나무가 그늘을 주었지만 그 나무가 베어지자 그는 더 이상 쉴 곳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쉴 곳이 없네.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닌가 봐. 여러분, 그 신앙인이 그런 사람처럼 요아스의 신앙도 여호야다라고 하는 이 나무 그늘 아래 기댔던 신앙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아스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따라갔다면 여호야다가 있든 없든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었어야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뿌리내린 신앙을 세워야 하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목회자가, 리더가 없더라도, 상황이 달라져도 흔들리더라도 우리는 올곧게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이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스가랴가 경고합니다. 그게 바로 19절부터 21절까지의 내용인데, 19절 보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했더라. 여러분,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요아스가 그렇게 돌이켜서 떠나갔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선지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마음이 하나님 계시다. 이 말은 요아스에게 아직 기회가 있다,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그 거룩한 삶으로서의 이 요아스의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요아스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서 경고합니다. 뭐라고 경고합니까? 20절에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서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여러분, 하나님을 버린 존재, 하나님도 버리겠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냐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어떻게 합니까? 은혜를 잊어버려요. 그리고 그를 성전뜰에서 밖으로 나가서 돌로 쳐서 죽이는 이 천인공노할 일을 해버리고 맙니다. 돌로 쳐 죽인 거예요. 여러분, 스가랴가 누구의 아들이었어요? 자기를 보호해주고 어려서부터 자기에게 신앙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도록 거기까지 인도해줬던 바로 여호야다의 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저버리는 거예요. 자신의 위치, 자신의 상황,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을 따르는 일보다 오히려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되는 일이 훨씬 더 자신에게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중심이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사람의 뜻을 따르고 사람의 생각을 따르는 이 일을 요아스가 해버리면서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는 일을 합니다. 즉 은혜를 배신한 요아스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죄성 그대로를 보여준 것이죠. 여러분, 이건 단순히 요아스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말씀으로 경고하시지만 교만한 사람, 그리고 그 음성을 불편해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올바르게 따라가려고 하지 않죠. 귀찮은 겁니다. 아, 나 이거 못 따라가겠다. 나는 안 되겠다. 나는 그 자리에서 돌이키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 바로 이 스가랴의 순교는 이 진리의 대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줍니다. 분명 거기서 적당히 했으면 안 죽었겠죠. 그죠? 안 죽었겠죠. 그러나 이 스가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진리를 외치는 사람으로서 적당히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진리를 올바르게 외쳤고 하나님 앞에서 그 뜻을 분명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초대 총장이었던 인크리스 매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리를 말하다 미움을 받는 것이 거짓으로 사랑을 받는 것보다 낫다. 얼마 전에 소천했던 이 찰리 커크라는 사람도 그런 말을 했죠. 선동의 언어를 쓰기보다 우리는 진리의 말을 해야 한다. 스가랴는 결국 그 말을 몸소 실천했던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전할 때 반대와 공격이 따르더라도 침묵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나를 공격하고 나에게 핍박을 주는 어떤 소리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거라면 우리는 과감하게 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스가랴는 돌로 쳐 맞아서 죽었지만 하나님 편에 서서 외쳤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일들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쪽을 선택하십시오. 결국 이 일이 일어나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경고가 실현되어집니다. 바로 아람 군대가 침공에 들어옵니다. 약 1주년 만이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23절에 보니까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을 다 죽이고 누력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로 보내니라. 그 해에 아람 군대가 올라와서 적은 숫자였지만 그 군대를 이겨내지 못하고 많은 사람이 죽고 결국 유다는 이 그들의 손에 넘겨지게 되어졌습니다. 즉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죠. 하나님이 그 싸움, 그 전쟁에서 그 적은 군대를 이길 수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 전쟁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적은 숫자였지만 강한 군대로서 이 요아스의 이 정부를, 군대를 파괴시켰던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리 강한 군대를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면 그 군대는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강해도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전쟁의 본질이 어디에 있습니까? 군사적 패배가 인간의 힘과 군사력이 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그 거룩한 공동체의 힘이 얼마나 더 강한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물결이 높을수록 배는 더 깊이 닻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유다는 닻을 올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출항할 수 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가능할 것이다. 인간의 기고만장한 이 모습을 여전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흔들린 배는 결국 파도에 휩쓸려 내려가고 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강하고 멋진 군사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면 그 배는 침몰하고 마는 거예요. 그 배는 결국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파손하고 마는 것입니다. 떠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삶의 위기를 만났을 때 먼저 사람이나 사람의 수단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적은 자라도 승리할 수가 있다는 교훈을 우리들에게 남겨주는 것이죠. 결국 이 요아스의 최후가 어떻게 되나요? 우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그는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그 전쟁 중에 중상을 입었고 결국 침상에 놓이게 되어지죠. 신하들이 여호야다의 아들의 피로 인해 그를 오히려 반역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아스를 오히려 침상 위에 놓고 죽이게 되죠. 이 얼마나 비참한 인생입니까? 자신이 그들의 말을 따라가려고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의 말을 따라가려고 했었는데 오히려 그 사람들이 요아스를 죽인다. 여러분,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의 말을 믿고 따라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을 믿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항상 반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르라. 나의 이 진리의 말을 듣고 반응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지만 나의 이 말씀을 듣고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명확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27절 보십시오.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결국 죽어요. 이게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문제죠. 결국 죽습니다. 근데 그 죽음이 어떠한 죽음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그 사람이 삶이 어땠는가가 평가되는 것입니다.
요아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자였죠. 우리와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 그러나 그의 죽음의 마지막에는 결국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죄. 26절 말씀에 보면 그는 다른 왕들처럼 왕의 묘실에 장사되지는 아니하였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의 마지막이 어때요? 비참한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요아스의 생애는 좋은 시작, 반드시 좋은 끝을 보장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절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받은 은혜를 어떻게 우리들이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우리의 몫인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시작보다 중요한 거는 끝이에요. 뜨는 해보다 더 아름다운 해는 지는 해예요. 산 위에 정상에 올라가면 내려올 때 안전하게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려오는 것 상당히 중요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 내려올 때도 은혜롭게 내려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보살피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어떠한 상태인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에 거룩하고 올바르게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아스의 왕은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자리까지 올라갔지만 그 주변에 있었던 내신들의 말을, 아첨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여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과 삶에도 수많은 이런 유혹들이 올 텐데 그 유혹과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유혹의 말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을 명확하고 뚜렷하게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